X, 에이엑스 제곱하고 에스 원 더하기 얘네들 삼각형의 넓이의 관계가 얘가 얘가 에스 원이고 얘가 에스 투고 얘가 에스 삼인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한 거에 두 배가 에스 삼일 때 문제는 상수 A의 값. 그러면 결국은 어쨌든 에이엑스 제곱하고 얘하고 서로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뭔가 식이 만들어지게 해야 되겠네. 그러지 않겠냐? 그러지. 그럼 먼저 식 만들어 볼까? 자, 첫 번째는 우리가 갖다 쓸 수 있는 게 에이엑스 제곱하고 누구하고 서로 같다? x 더하기 일과 서로 같다. 그럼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영. 하나 만들어지고, 예? 그 다음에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합과 어쨌든 A하고 B는 얘네들 사이에서의 교점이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A분의 일로 하나 만들어 놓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일. 그럼 에스 원. 그럼 A 좌표는 지금 뭐라고 놓자? 알파 컴마 알파 더하기 일로 놓고 B의 좌표는 베타 컴마 베타 플러스 일로 놓고 그 다음에 점 P의 좌표는 알파 컴마 영으로 놓고 Q의 좌표는 베타 컴마 영으로 놓고 그리고 알파는 일단 영보다 작은 거 확실하고, 예? 그러면 에스 원부터 들어가면 자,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 에스 일 번하고 에스 이 번하고 넓이 들어가면 이분의 일. 자, 오피의 길인데 오피니까 영에서 알파만큼 빼니까 마이너스 알파 나오고 높이는 그대로 변함없이 얘고, 예? 그 다음에 에스 이 번은 이분의 일 곱하기 베타 곱하기 베타 더하기 일. 그러니까 갖다 쓸 수 있는 식은 이미 만들어 줬어, 문제에서. 그럼 얘 갖다 쓰란 얘기지, 등식은. 그러면 이분의 일 하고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베타네. 그럼 얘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공통인수로 하고 알파 플러스 일 요렇게 하나 인수면 된다. 그치? 그럼 얘가 에스 이 구했고, 자, 그 다음에 누구 구해야 돼? 에스 삼 구해야 되지. 에스 삼의 넓이는 우리가 누구하고 똑같아? 에스 삼은 에스 삼은 에스 원하고 에스 투의 넓이를 뭐 해주는 거와 똑같냐? 두 배 해준 거지. 근데 얘 넓이를 우리가 어떻게 구하자? 자, 여기가 알파잖아? 베타잖아? 그러면 에스 삼의 넓이를 잘라내 쪼갠다고 생각해봐. 즉 여기 넓이 하나하고 그 다음에 어디 넓이하고 이쪽 넓이 하나하고 서로 구해서 더해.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 높이가 되겠지. 여기가 높이가 되고 이게 누구야? Y절편 일이야. 이 직선에. 그러면 자, 에스 삼의 넓이 에스 삼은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여기를 오피큐알 여기를 H라고 놓으면이 선분 오에이치의 길이를 밑변으로 해서 음, 여기를 H로 놓고 여기를 큐알로 놓게. 자, 이분의 일 하고 선분 오알을 밑변으로 하고 높이를 누구로 놓고 선분 에이에이치 높이 하나랑 이분의 일 하고 밑변은 똑같이 오알로 놓고 높이는 선분 B에서 어디다가 이 수선을 내렸을 때 뭐 S라고 놓으면 선분 비에스의 넓이를 더한 거고 서로 같겠지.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일, y절편 일 나오지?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 이 길이가 누구냐면 베타의 길이, 베타, 알파의 절대값하고 서로 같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알파 하나 나오고 이분의 일 곱하기 일 하고 요 높이는 결국 누구랑 똑같냐면 점 B의 x좌표의 값하고 서로 같아. 그러니까 베타 나오지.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일 가로하고 결국 뭘로 나와? 베타 마이너스 알파. 되겠어? 그러면 이제 누구하고 누구하고 똑같다 그랬어? 이 넓이의 몇 배하고 두 배하고 얘하고 서로 같다. 그지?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것의 두 배는 누구랑? 이분의 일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일하고 서로 같다지. 조건에 의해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정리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 정리되니까 결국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은 얼마? 이. 그리고 문제는 뭘 물어보고 있어? 상수 A의 값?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지금 얼마야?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일이지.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아까 처음에 뭐라고 줬어? A분의 일과 서로 같다 그랬지. 그래서 A의 값은 일. 그러니까 넓이 구하는 식만 들어가면 되지. 일단은 A를 구하기 위해서 교점 필요한데 얘네 문제 조건 자체가 얘네들의 넓이의 관계 나와졌으니까 여기는 관계식에 의해서 넓이만 식 정리하면 우리가 뭘 구할 수 있어? A의 값 구할 수 있어. 근과 계수의 관계는 빠질 수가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몇 번? 아까 사십일 번 했다 그랬지? 사십이 번. 자, 사십이 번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얘를 일단은 정리는 한번 하지. 에프엑스가 뭘로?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으로 그냥 이거 정리하고 하나 끝나네. 자, 그랬을 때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 그러면 우리가 이차 함수에서 얘가 꼭지점의 좌표가 a, 영이거든. 그럼 이차 함수에서 최대하고 최소값을 결정하는 거는 x의 범위가 제한이 되어 있으면 그 x의 범위 안에 x의 범위가 누구누구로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 이 꼭지점의 x좌표가 이 안에 포함이 되느냐 아니면 이 범위 안에 포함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지. 그럼 포함이 되면 아래로 볼록인 경우는 꼭지점에서, 위로 볼록인 경우는 꼭지점에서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가져. 그 다음에 양 끝에, 이 범위의 양 끝에 대해서 뭘 최소값과 최대값을 확인하면 되거든. 근데 이제 포함되지 않은 경우는 간단해. 양 끝에서만 우리가 최대값과 최소값을 확인하면 돼.
근데 포함이 될 때는 이제 어디가 문제냐. 자, 요런 것들을 구간 한번 따져. 포함이 되면 요렇게 되는 경우도 있겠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는 요런 경우의 그래프도 그려질 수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범위가 요렇게 될 수도 있겠지. 그러면 여기가 지금 뭐냐면 x가 알파고 얘가 베타란 말이야. 그리고 얘가 알파고 얘가 지금 베타란 말이야. 그럼 이 기준을 어디다 놓을 거냐. 그럼 알파와 베타의 중간 자리를 확인하는 거야. 그럼 알파와 베타의 중간이면 여기겠지. 중점이면. 얘도 마찬가지, 얘는 여기겠지. 그러면 이제 뭐가 돼? 이 경계점, 즉 범위에 제한된 범위의 두 각 끝값을 기준으로 이 중점이 대칭축보다 어느 쪽에 있는지를 보고 가는 거지. 대칭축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어디서 당연히 최소값은 꼭지점에서 나오고 최대값은 대칭축보다 오른쪽에 있는 데서 최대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최소값 나오고 이런 경우는 대칭축보다 왼쪽에 있는 경우는 이쪽에서 알파에서 최대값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이제 확인해야 돼. 그거, 그거 찾기. 그럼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겠네. 하나, 둘, 셋, 네 개 확인. 그럼 대칭축은 똑같아. 자, 여기 기준은 똑같아, 이제. 입, 안 이뻐도 이쁘게 봐. 알았지? 이쁜 눈으로 보면 이뻐 보일 거야, 얘도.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제 누구를 기준으로 x의 범위가 영 이상 이 이하이기 때문에, 자, 대칭축, 대칭축 첫 번째, 이제 뭐 한다? x의 범위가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아예 이 범위에 대해서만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하는 거지. 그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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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니까 첫 번째는 누가? 어, 얘가 x는 영이고 이기 때문에 a가 누구보다 이보다 클 때 기준이야. 그러면 최대값이면 당연히 누구겠어? 최대값이 어디서 나와? x가 영에서 최대값 나오겠지. 여기서 그러면 a의 제곱 빼기 최소값은 어디서 나오냐면 이에서 나오겠지. 그러면 이 마이너스 a의 제곱이야. 그럼 이거 정리시키면 a제곱 a제곱 빼고 사 에이 나오고 마이너스 사가 그 차가 이인데 사 에이는 육이 되면서 a는 얼마? 이분의. 근데 a가 이보다 크다 그랬거든. 그럼 이거 성립 안 하지. 빼는 거야. 자, 두 번째. 이제 그래프가 좀 움직이면 이제 이렇게 된다 그랬지. 대칭축을 포함을 하는데 요런 형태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가 x는 영이고 x는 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뭘 보라고 했다? 이 구간의 양 끝에 해당하는 값의 평균값, 즉 중점을 보는 거지. 그럼 x는 여기가 얼마가 돼? 일이겠지.
그러면 이번에는 a가 누구보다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이제 보는 거야. 포함하고 있으니까 같을 수도 있겠지. 그러면 a가 일보다 큰 쪽이든 크거나 같은 쪽이든 이렇게 보자. 그냥 이렇게 a가 일보다 더 크게 헷갈리니까 자, 대칭축이 일보다 더 큰 쪽에 있어. 중점보다. 그러면 이제 마찬가지 이제 최소값 어디서 꼭지점에서 생기겠지. 그럼 영에서 최대값을 갖겠지? 그러면 대입하면 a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a가 영이니까 최소값은 영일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이야. 그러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겠지. 근데 a가 일보다 큰 쪽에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하나 나오지. a가 얼마로? 루트 하나 찾아줘. 자, 그 다음에 이제 옮겨가겠지 또. 이번에는 요리 가겠네. 그지? 그럼 이번에는 영이고 얘가 이니까 a가 누구보다 일보다는 작은 쪽에 있을 때는 이번에는 일이 더 오른쪽에 가버렸지, 중점이. 어, 평균값이. 그러면 이번에는 어디서 최대값은 당연히 영일 거고 최대값은 x가 얼마에서 이에서 생겨. 그러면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빼기 영이지 지금 최소값은. 그러면 얘가 지금 얼마일 때? 이일 때. 그러면 이 마이너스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고 a는 이 뿔마 루트 이로 바뀌어. 그럼 이 중에서 일보다 클 때가 누구겠어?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아야 돼. 그러니까 누구? 이 더하기 루트 이는 아니겠지.
이 마이너스.
어, 그래서 요거 하나 걸러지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옮겨졌어. 어디로? 얘로. 그러면 자, 영이고 이니까 여기는 이제 없지. 네 번째는 아예 이제 얼마가 됐을 때 영일 때 최소값, 이일 때 최대값이니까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 이가 되는 것. 그러면 사 마이너스 사 에이는 이. 그러면 사 에이는 이. a는 이분의 일. 당연히 a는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성립 안 하지. 따라서 만족하는 a의 값은 누구누구 있다. 루트 이와 이 마이너스 루트 이고 그것의 합. 그래서 이차 함수에서는 최대 최소값이 그냥 식 다 주고 쉽게 구하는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식 전체가 이렇게 미정계수가 들어가는 경우 하나, 아니면 범위에 미지수가 들어가는 경우 두 가지가 나와, 유형이. 그러면 거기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분을 할 건데 대칭축의 위치가 그 범위 안에 포함되는지 안 되는지를 구분을 할 거야. 근데 이렇게 이런 경우에 네 가지의 경우가 나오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경우를 어쩔 수 없어 따져봐야지. 우리가 찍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찾는 방법은 대칭축보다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느냐랑 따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경계점에 해당하는 범위에 제한을 둔 x의 범위에서 그 중점의 좌표가 중점의 즉 평균에 해당하는 x값이 누구를 대칭축보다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까지 포함해서 확인하자는 거지. 그 다음에 또 사십팔 번.
사십팔 번까지 하고 쉴까 아니면 쉬었다 사십팔 번 할래? 하고. 자, 정수 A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이다. 그랬을 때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팔보다 작거나 같을 때 최소값은 영이야. 삼 이상 구 이하에서는 최대값과 최소값이 서로 같아야 돼. 그러니까 그래프의 개형을 먼저 대충 그려보면, 자, 어쨌든 자, 그래프를 하나 그려봤을 때, 자, 아래로 볼록이야. 근데 얘가 이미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고 줬기 때문에 꼭지점의 좌표는 a, 영은 이거는 변함이 없어. 얘는 그대로 놓고 들어가야지. 그러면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팔보다 작거나 같을 때 최소값은 무조건 영이니까 얘는 고정되어 있는 상태고, 얘네 둘 사이에서 관계만 확인해봐봐. 만약에 삼부터 구까지야. 그럼 그래프가 <coughs> 자, 요렇게 삼이 이만큼 있어. 그리고 구일 때 그래프가 이렇게 쭉 올라갈 건데, 얘를 기준으로 서로 좌우가 대칭일 때 얘가 만약 육에서 이렇게 서로 대칭이라고 우리가 가정해봐봐. 그러면 삼부터 구까지니까 구의 위치는 한 이 정도 어딘가에 있겠지. 그러면 최대값 삼 이상 구 이하에서 최대값은 어디냐면 여기겠지. 그 다음에 구부터 십팔까지는 더 위로 올라갈 거니까 그러면 최소값과 최소값이 서로 일치하겠지. 요 구, 삼부터 구까지 했을 때는 여기는 성 최소값일 거고, 구 이상 십팔 이하에서는 이 값이 최소값이니까 서로 일치하니까 성립하네. 그러면 A가 누구하고 누구 요 범위 안에 포함되면 성립하겠다. 자, 또 하나. 이제 삼이 요 정도의 위치에 있는 거지. x가 삼일 때 함수값이 이 정도에 있고 육일 때 구하고 일치한다 그랬으니까 구의 위치가 한 요 정도에 와 있다라고 가정해봐봐. 그러면 이 범위 안에서 이 범위 안에서의 최대값과 최소값도 서로 일치하네. 그지? 구에서는 최소값, 그 다음에 구 이상에서는 얘가 최소값, 구까지 해서 삼 이상 구 이하에서는 얘가 최대값, 그럼 일치하네. 그럼 최소, 최대값과 최소값이 서로 일치하는 관계 성립했으니까 얘도 성립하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삼이 최대가 되고 구가 이만큼 와 있는 거지, 아예. 어. 삼일 때 함수값은 여기 있고 구일 때 함수값이 여기 있는 거야. 그럼 최대값은 여기 있고 최소값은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구의 삼부터 구까지에서의 최대값과 삼부터 구부터 십팔까지 했을 때 최소값이 서로 일치해야 되는데 이 경우는 성립해야 안 해? 안 하네. 그럼 성립 안 하는 경우는 빼고 우리가 성립하는 경우만 이제 정리하자. 언제 언제 성립하는지 기억해? 기억 안 나지?
네.
아예 첫 번째는 이제 이거야. x는 a하고 아예 이 범위가 x가 삼 이상 구 이하에서의 최대값과 구 이상 십팔 이하에서의 최소값이 서로 일치하게 잡아줄 건데, 아예 대칭축 x는 a가 삼부터 출발하는 거야. 삼하고 일치하는 거야. 그럼 성립하지. 그러니까 a의 값 하나가 얼마가 돼? 삼하고 하나 나오지. 얘는 반드시. 자, 두 번째는 이제 뭐 했어? 아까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그래프가 삼일 때 하고 예를 들어서 육이고 구의 위치. 그럼 최대값과 최소값이 여기서 최대값과 여기서 최소값이 서로 일치하는 경우니까 성립하네. 그지? 그러면 a가 지금 어디 범위 안에 들어갔을 때 삼 이상 얼마 이하의 육 이하의 범위 안에 들어가면 성립하네. 이제 삼일 때는 이미 성립했으니까 놔두고 해. 그러면 삼 빼고 가게 이제. 그러면 삼 빼고 가면 자, 요런 경우가 성립하겠지. A가 삼보다는 어느 쪽으로 큰 쪽으로 가고 삼일 때는 당연히 성립했지. 아까 여기서는 삼일 때. 그러니까 A가 누구보다는 삼보다 큰 쪽에 있고 이렇게 삼보다는 큰 쪽에 있고 육보다는 작거나 같은 쪽에 있어도 반드시 포함하지. 그래서 두 번째는 A가 삼보다 크고 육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안에서도 성립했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A의 범위가 아까 언제 불 안 됐었냐면 요 경우 안에는 무조건 성립하지. A가 대칭축이 어디로 갔을 때 아까 요 자리에 왔을 때 성립 안 했지. 삼이 여기 있고 요 정도 자리에 왔을 때는 성립하는 경우가 없었잖아. 다시 말하면 음, 이 경우 말하지. 이 경우. 이런 경우에 구는 이 정도에 와 있고 육이 어디에 와 있을 때 이 대칭축 A보다 더 작은 쪽에 오는 경우 있지. 이런 경우에는 성립 안 한다는 얘기지. 대칭축을 기준으로 삼보다는 당연히 크거나 같은 쪽에 있는 큰 쪽에 있는데 육보다 더 큰 쪽에 있는 경우는 그래프 자체가 성립이 안 됐어. 여기가 구일 때 최소값이고 삼일 때 최대값이 돼버리잖아. 이 그래프에서는 성립하는 경우가 안 만들어졌었지. 그래서 세 번째 A가 육보다는 크고 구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안에서는 절대 성립할 수가 없어. 그 다음부터는 당연히 만들어지지가 않겠지. 그래서 정수 A는 누구누구 삼하고 사, 오, 육까지로 만들어지지. 그래프가 성립하는 그래프가 누구누구였어? 아예 대칭축하고 일치할 때 삼하고의 x값이. 그 다음에 이 대칭축이 삼과 육, 삼 이상 삼보다는 크고 육보다는 작거나 같은 범위 안에 들어갔을 땐 성립해. 근데 삼이 어디가 됐을 때?
삼일 때 최대값을 가지고 구일 때는 이런 범위가 만들어져 버리면 안 됐잖아. 구일 때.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대칭축이 누구보다는 육보다는 큰 쪽에 있을 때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얘는 못 보고 누구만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정수 A의 값만 확인하면 되지. 그래서 아까 그거랑 비슷해. 대칭축의 위치가 범위 안에 포함될 때와 포함되지 않을 때로 나눠서 들어가면 되지.